삼성의 창업주 이병철 회장이 죽기 전에 참 궁금한 것이 있었어요. 돈은 많이 벌고 명성은 얻었는데 하나님을, 신을 제대로 믿지 못해서 늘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영혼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내가 이제 죽으면 나의 영혼은 어디로 가는 것이고, 정말 신은 있는 것이고, 영생이라는 것은 얘기는 들었는데 그런 것은 과연 무엇인가 해서 여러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서 그 답을 찾기를 원했습니다. 24가지의 종교에 대한 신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있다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듣는데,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이냐면, 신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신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왜 신은 자기의 존재를 똑똑히 드러내 보이지 않는 것일까? 이런 질문을 죽기 전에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말해 줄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당연하게 느껴졌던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것을 그는 믿을 수가 없었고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의문을 품고 그가 세상을 떠난, 사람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명성이 있어도 지위를 누려도 알 수 없는 것이 하나님. 우리의 영혼의 세계는 사람의 힘으로 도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은혜는 우리가 무엇을 하기에 쟁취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던 다윗은요, 이런 이야기들을 매일 들었습니다. 밤낮으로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다윗에게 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다윗, 당신은 하나님을 위해 날마다 기도하고 찬송하는데 하나님을 한번 보여주시오. 하나님이 어디 있단 말이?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 질문에 다윗은 눈물을 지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듣기도 하며 우리 스스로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것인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속 시원히 나에게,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답답하면 믿지 않아서가 아니라 시원하게 하나님을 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똑같은 질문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내가 이러한 처참한 십자가에서 죽음을 맛보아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겁니까? 어디 계시는 겁니까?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당신의 사랑을 하며 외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런 얘기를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어디냐? 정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려와 봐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명해 봐라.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사람들은 예수를 조롱합니다. 저 같으면요, 천군 천사 불러서 여기 하나님이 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있다 하면서 벌쩍 뛰어내려가지고 다 다스렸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눈물로 그 사람들의 어리석은 질문들을 십자가에서 몸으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야. 하나님은 보여줄 수 있는 분이 아니라 전능하시고 보여줄 수 없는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람에게 시원하게 하나님을 보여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을 지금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 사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람들이 믿지를 않는데요. 잘 사는 거 보면 참 희한한 느낌이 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저렇게 잘 살 수 있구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잘 사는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이라 답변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할 때 여러분은 무엇이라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안 믿어도 잘 먹고 잘 살고 높은 지위를 얻고 모든 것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 내 힘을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무엇이라 답변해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경 속에서, 말씀 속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잘 살고 못 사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죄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고 오르지 못하고 순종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남에게 많은 것을 꾸어주지 못하고 빌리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그것을 믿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깊이 잠들고 무감각하여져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여겨지는 거예요. 나의 영혼은 없다. 나는 육신밖에 없다. 나는 이 땅에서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결론을 내리고 살아가는 이유는 죄의 권세 아래 놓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그런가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영혼의 갈증을 느끼는 사람들이에요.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돌아보세요. 내 영혼은 건강한가? 나는 정말 그토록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하는가? 갈망하는 목마른 사슴이 물을 찾는 것처럼 갈망하는 심령을 갖고 있는가? 죄에 물들어 그 영혼이 마비되어 영혼을 돌보지 못하고 영의 눈을 뜨지 못하고 어두워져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성경은 죄의 권세 아래 놓였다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마비의 상태가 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증상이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의 중심 세계에 빠져드는 것. 그래서 나를 섬기고 나를 위하고 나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나 중심의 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죄 아래 놓인 자들의 자기 우상에 빠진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나를 위해서 사는 것. 물질도 나만을 위해서 쓰고 건강도 나를 위해서만 쓰고 다 나를 보게 하고 모두가 나를 위해 살기를 원하는 것. 자기 중심, 내가 최고고 내가 으뜸이 되어야 하고 다 나를 따라야 한다는 죄악에 빠지게 되는 것. 그 결과는 비참한 결과를 얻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평생 살다가 갑자기 하나님이 영혼을 거두어 가셔서 그는 이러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누가복음 6장 24, 5절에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들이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우리가 언뜻 보면요, 야, 부자 되면은 화를 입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모두 부요해지기를 원해요. 꾸어주고 나누어주는 그러한 재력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영혼을 돌보지 않는 자에 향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나 이렇게 잘 산다. 나 이렇게 떵떵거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어. 하나님 있으면 나와보라 해. 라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끝날에 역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무슨 역전인가? 나를 위해서 일평생 내 물질, 내 권력, 내 힘 자랑하다가 살았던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러서는 꼴찌로 가는 거예요. 무엇을 갖고 안 갖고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나를 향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이웃과 하나님과 세상을 향하고 있는가, 그 가치가 무엇인가를 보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그 대학 교수가요, 학생들을 모아놓고 실험을 하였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그것을 알고 싶어 하여서 학생들에게 그러한 가상현실을 말하면서 질문을 합니다. 자, 여러분, 여기 할머님이 계십니다. 아주 키가 작고 왜소해요. 근데 이 할머님이 밤에 혼자 길을 걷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손에 두툼한 지갑을 들고, 아주 돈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지갑을 들고 혼자 이 할머님이 길을 걷고 있어요. 자, 그 할머님은 모든 사람이, 아니 어린 아이조차도 그 할머니를 때려서 눕혀가지고 지갑을 빼어서 갈 정도로 그 할머니는 열악한 환경 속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학생 여러분, 할머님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그 지갑을 빼앗는 것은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많은 학생들이 와, 그럴 수 있냐? 그것은 가문의 수치야. 그렇게 약한 할머니를 때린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라고 많은 학생들이 손을 들었어요. 그것은 법을 깨는 일이고, 그것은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는 일이고, 그리고 약자를 괴롭히는 것은 사회에서 지탄을 받아야 마땅한 일이고 그것은 강자의 태도가 아니라고 말하는 학생들이 다 손을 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교수가 깨달은 게 무엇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 할머니가 지갑을 뺏기고 얻어맞고 지갑을 뺏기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학생들은 다 자기 중심적으로 이야기했다. 그렇게 하는 건 내 수치고, 그렇게 하는 것은 내 가문의 먹칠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고, 나중에 죄책감을 갖게 될 것이고, 다 그런 얘기, 내 중심적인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저 구석에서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수님, 그렇게 할머니 지갑을 빼앗는 것은 할머니를 불행에 빠뜨리는 일입니다. 그 돈이 할머니의 생애 마지막을 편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일 텐데 그 기회를 빼앗는 것이 아닐까요? 혹시 그 할머니는 물론이고 그의 손자, 손녀까지 불행에 빠뜨려 굶어 죽게 할 수도 있는 것 아닐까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바로 그거. 바로 그거예요. 그 학생을 칭찬해 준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학생은 다른 학생과 달리 내 입장에서 그 할머니를 보지 않고 할머니의 입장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렇게 행동하면 할머니가 얼마나 힘들어질까? 그 돈을 빼앗기면 그 할머니의 가족과 손주, 손녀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할까? 그 할머니 입장 속에서 나를 벗어나 그 할머니의 입장 속에서 말할 수 있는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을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들 살아가면서 이런 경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들은 어떤 상황을 볼 때 그것은 나 때문에 그것은 안 되는 일이야. 그것은 내 수치야. 그것은 내 가문의 먹칠하는 거야. 그것은 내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야. 다 내 중심으로 생각하지 않는. 누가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것은 공평하지 않아. 나한테는 안 하고 왜 그 사람한테 내줘? 다 내 입장이야. 다 나를 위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뿐이라면 우리는 기독교 정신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자기 중심성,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자기 우상에서 벗어나는 일을 시작해야 우리 영혼의 기쁨을 회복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언제 영혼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 이것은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오셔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나를 깨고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나를 죽이고 주의 십자가를 살릴 수 있고 교회를 살릴 수 있는 안목을 주실 때야만 우리가 이것을, 이 영혼의 기쁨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영혼의 기가를 느끼십니까? 인생이 답답합니까? 아니, 더 갖지 못해 내 것을 더 챙기지 못하여 그 열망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오늘 내 영혼을 점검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셔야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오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셔서 내 중심 나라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 이웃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영혼의 참된 만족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거듭나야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로 영혼의 만족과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본문 2절 말씀에 보니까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우리가 왜 이 예배 시간에 왔습니까? 하나님을 배우려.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셔서 이 자리에 여러분을 초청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배움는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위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만나. 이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그래 살아계셔. 나는 어려워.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도우셔. 나는 고통을 속에 있어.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해 주셔. 이것을 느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영혼의 만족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본문 5절 말씀에 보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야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혹시 우리 가운데 마음에 불안한 부분이 있습니까? 사람으로, 물질로, 자식으로, 가족으로, 이웃으로, 관계로 불안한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불안해야 하는가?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소망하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도우신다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늘에 수많은 별들이 뜨고 지고, 뜨라고 하지 않아도 해가 어김없이 떠서 우리를 비추고 어김없이 지고, 바람이 내가 원하지 않아도 불어오고 시원하게 우리의 삶을 적셔주고, 비가 오고 눈이 오고 이슬이 내리고 열매가 맺히고 우리를 둘러싸고 에워싼 수많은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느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것으로, 이 세상의 것을 아무리 채워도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진정으로 살아계셔서 갈망하고 열망하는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이 없어도 걱정하지 말라. 답답한 일이 있어도 억울해하지 말아라. 짓누르는 일이 있어도 불안해하지 말아라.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면 살 길이 열린다는 인생의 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소망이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9절 말씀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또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께 돌아오면 소망이 있는 거예요. 다 잃어도 죽어도 소망이 있어요. 부활이 기다리는 거예요. 무엇을 근심하고 걱정하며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십니다. 이제 여름 성경학교가 수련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세상에서 친구들과 경쟁하며 공부를 하면서 이 세상의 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과 지식들을 얻고 있지만 그들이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지 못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끼지 못하며 한 학기를 또 보내었습니다. 이제 방학을 맞아 교회가 준비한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 되심을, 영생 복락이 있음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나 분명히 살아계심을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도 함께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열심히 믿어보라고, 자녀들에게 전화하여 육지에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녀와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어려움이 있어도 이겨내자고 격려하며 위로하며 함께 축복하는, 그래서 내 영혼의 기쁨과 만족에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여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